안녕하세요, 모모랜드입니다.
와. 네, 저희 모모랜드가 드디어 의령에 오게 되었어요. 의령은 처음인데 즐거우신가요? <laughs> 여러분 지금 비 오는데 괜찮아요?
재미있었어요, 지금까지?
아주 반응이 아주 아주 좋은데 그럼 다음에 이어서 다음 곡으로 저희가 꼼짝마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즐겨, 같이 즐겨주세요.
우산 내리세요.
와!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아쉽게도 마지막 곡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슨 곡인지 아시나요? 어떤 곡일까요? 뭐라고? 예! 뿌뿌!
오늘 비 오는데도 기다려주, 어, 저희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그럼 마지막 곡 뿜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모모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즐기세요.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난리가 났구나, 난리가 났어. 네, 제사십육 회.